안녕하세요. 홈쇼핑 방송 심의에 대해 심플하게 설명해드리는 심의팀 심사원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B and A 비교 시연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B and A는 말 그대로 어떤 제품이나 서비스를 이용하기 전과 후의 상태를 의미합니다. 여러분들은 before and after라는 말을 들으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 저는 길거리를 걷다 보면 흔히 발견할 수 있는 성형외과 광고나 헬스장 광고 사진이 가장 먼저 떠오르는데요. B and A 비교는 상품 및 서비스의 효과를 시각적으로 보여줄 수 있다는 장점 때문에 일상생활뿐만 아니라 홈쇼핑 방송에서도 종종 사용됩니다. 다음 보여드릴 이미지는 실제로 염색제 판매 방송에서 사용된 비교 시연 장면입니다. 염색하기 전 화면 좌측의 모델에 비해 해당 제품으로 염색을 한 화면 우측의 모델 모습이 훨씬 보기 좋지 않나요? 게스트와 쇼호스트도 멘트로 염색 전후 모델의 모습을 비교해보니 새치나 새까만 머리를 왜 염색해야 하는지 알겠네요. 혹시 성형외과에 다녀오신 거 아닌가요? 왼쪽 영상이 삼 년 전이라는 게 정말 믿기지 않네요 라며 너스레를 떠는군요. 어떤가요? 염색제를 사용한 후 확연히 달라진 모델의 B and A 모습을 보니 제품을 구매하고 싶은 욕구가 마구마구 샘솟지 않나요? 하지만 방금의 비교 시연 때문에 해당 방송은 방심위로부터 권고를 받았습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어두운 조명 아래에서 굳은 표정을 짓고 있는 일반인 모델의 삼 년 전 영상을 화면 좌측에 보여주면서 스타일링을 마친 상태로 스튜디오에서 밝은 표정을 짓고 있는 현재 모습을 나란히 노출하고 쇼호스트 및 게스트가 멘트로 제품 사용 후 달라진 모델의 모습을 강조하여 종합적으로는 조명의 세기, 배경 등의 촬영 조건, 출연자의 화장 및 표정 등을 지나치게 차이나도록 연출하여 제품의 우수성을 강조했다는 점에서 상품 소개 및 판매 방송 심의에 관한 규정 제이십칠 조 이 항을 위반했다고 보았기 때문인데요. 여러분께서는 홈쇼핑 방송에서 before and after 비교 시연 시에 적용되는 규정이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상품 사용에 대한 사용 전후의 비교 화면을 방송할 때에는 조명, 사용자의 위치, 각도 등을 동일하게 하여야 하며 지나치게 차이나도록 사용 전후 화면을 사용하여 제품의 우수성을 강조하여서는 아니 된다. 이것이 상품 소개 및 판매 방송 심의에 관한 규정 제이십칠 조 이 항의 내용입니다. 이를 근거로 심의팀에서는 B and A 시연과 관련하여 다음과 같은 가이드라인을 안내하고 있습니다. B and A 시연 시 동일한 표정과 환경에서 진행하여야 하며 스타일링이 포함된 과장 시연은 불가합니다. 구체적으로는 제품을 사용하고 나서 없던 볼륨이 빵빵하게 생기는 것 같은 과장 멘트를 주의해야 하며 before 시연에서 눌린 머리 및 찡그린 표정 등 동일하지 않은 표정과 환경을 노출할 수 없습니다. 이러한 규정도 있습니다. 제오십일 조 이 항 삼 모 의료기기에 관한 상품 소개 및 판매 방송은 효능이나 성능을 표현함에 있어서 사용 전후의 비교 등으로 그 사용 결과를 표시 또는 암시하거나 적응 증상을 위협적인 내용으로 표시 또는 암시하는 표현을 하여서는 아니 된다.
이에 따라 의료기기 판매 방송의 경우 B and A 비교 시연을 포함한 개인의 체험기 및 사용 후기를 일체 노출 금지하고 있습니다. 또한 일반 기기 및 일반 생활용품 방송의 경우에도 신체 변화에 대한 어떠한 효능, 효과 표현이 불가하기 때문에 자체 B and A 비교 시연 및 사용 후기를 노출하지 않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홈쇼핑 방송에서 B and A 비교 시연 시 적용되는 규정, 실제 제재 사례, 주의해야 할 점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영상의 내용이나 홈쇼핑 방송심의 관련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번엔 더욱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